지금 점화가 시작된 지 한 이 분 정도 지났고요. 어, 내열 페인트 처리를 했습니다. 어, 밑에 황토가 좀 지저분하게 붙어있는 게 문제인데 다시 보강을 해야 되고, 여기 있는 틈으로는 어, 틈이 많이 보이지만 연기가 거의 새나오지가 않습니다. 오히려 실내에 있는 연기가 안으로 빨려 들어갈 정도니까 지금 어, 굉장히 빠르게 지금 타 들어가고 있는데 안에서 지금 이 공기구멍으로 어, 점화될 때는 연기가 빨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실내로 거의 연기가 나오는 일이 없습니다. 지금 연통 높이는 아, 수직으로 오 미터 정도 올라가 있고요. 굉장히 높기 때문에 웬, 웬만해서는 안으로 연기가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. 어, 연통 청, 청소할 수 있도록 문을 아래 하나, 옆에 하나 만들었고요. 그래서 연통 청소할 때 따로 분해를 하지 않아, 않아도 됩니다. 어, T자형 연통을 따로 사진 않았고 집에 있는 어, 철통을, 깡통을 이용해서 연통을 만들었습니다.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상관없죠. 물통을 하나 달고, 지금 점화 팔 분째인데 음, 조금 있으면 더 뜨거워서 더 이상 카메라를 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드럼통은 위아래 각각 어, 만 원씩 주고 산 것이고, 나머지 철근이라든지 바퀴라든지, 이 밑에 바퀴가 지금 달려 있는데 어, 나머지 뭐 연통 참 저기 가운데 보이는 더블 연통 이게 삼천 원 줬고, 두 개, 두 개에 삼천 원이고요.
그 다음에 가장 크게 돈이 들어간 것이 연통입니다. 연통이 총 한 칠만 원가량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내열 페인트가 이만 칠천 원. 어, 나머지는 집에 있는, 어, 굴러다니는 쇠라든지 여러 가지를 용접해서 또 만든 겁니다. 이런 것도 손잡이도 그렇고요.